당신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허경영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허경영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동안 어떻게 했냐? 이십 년간 여당이 하는 짓거리도 봤고요. 야당이 하는 짓거리 다 봤어요. 한마디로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지 윤석열이 어떤 사람인지 허경영 지지자들은 다 파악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허경영을 파악을 못하고 그냥 모르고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한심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당신들이 여기를 알잖아. 허경영을 알게 되면 당신은 절대 이재명과 윤석열을 지지할 수가 없다라니까. 윤석열을 몰랐던 사람이 윤석열을 파고든다라고 해서 다른 사람 지지자가 윤석열 지지자로 안 갑니다. 마찬가지 윤석열 지지자가 이재명을 파고든다고 해서 이재명 지지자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장담하건대 이재명 지지자가 허경영 유튜브 강연을 보고 파고든다. 백 퍼센트 바뀝니다. 아, 내가 생각 잘못했구나. 윤석열은 말도 할 거 없죠. 백 퍼센트 바뀐다라는 거예요.
유난히도 캄.